지난해 세금 1천만 원을 미납한 개인사업자 A씨. 두세 차례 독촉에도 까딱 안 했지만 대전시가 가상화폐 900만 원을 찾아내 압류하자 체납한 세금을 즉시 현금으로 자진 납부했습니다. 10년 넘게 세금 500만 원을 안 내고 버티던 또 다른 체납자 B씨도 가상화폐 1,700만 원이 압류되자 그제서야 체납 세금을 납부했습니다. 이처럼 대전시가 최근 가상화폐 거래소 두 곳에서 고액 체납자 39명이 보유한 가상화폐 2억 2천만 원 상당을 확인해 압류했더니 이 가운데 18명이 체납액 4천여만 원을 자진 납부했습니다. 등락폭이 큰 가상화폐 특성상 체납액을 내고라도 보유한 가상화폐를 지키는 게 이익이라고 판단한 겁니다.
가상화폐가 압류되면 가상화폐 거래 자체가 정지되기 때문에 가격의 등락 폭이 큰 가상화폐 거래에서 압류 조치는 체납자에게 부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체납액 징수의 효과를 보이면서 체납자를 상대로 가상화폐 압류에 나서는 지자체도 늘고 있습니다. 대전시는 또 다른 가상화폐 거래소에서도 고액 체납자의 가상화폐 보유를 확인해 추가 압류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세종시도 500만 원 이상의 지방세 체납자 472명의 가상화폐 보유 현황을 국내 거래소에 요청했고 확인 즉시 압류할 계획입니다. 투자 광풍으로까지 불리는 가상화폐가 자치단체의 오랜 골칫거리였던 세금 체납자에 대한 효과적인 징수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정은입니다.